트위치 궁 꽂으면 끝이야. 모르가나 왜? 뭐야, 스마야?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댈 보면 괜시리 웃음이 나. 빠르지? 요렇게 하나 둘 셋. 요렇게. 야! 깔깔깔깔깔깔. 깔깔깔깔. 깔깔깔깔. <laughs> 깔깔깔깔깔. 깔깔깔깔깔. <laughs> 정글 차이 오지고. 뭐 하지? 왜 파랑 들고 안 도망쳐? 와, 이거 그냥 이거 정글 차이 그냥 어? 그냥 어? 6렙이네. 벌써? 깔깔깔깔깔. 아! 쯧. 보자. 일단은 저는 용사 바이가 아닙니다. 저는 항상 공속 바이를 가요. 이렇게. 기다려, 기다려. 나이스! 이게 바이지? 좋았어. 그죠? 피갈퀴 가니까 때리는 맛이 있죠, 진짜. 이게 용사 바이에 이런 게 안 나온다니까? top이 다 가지고 템으로 누르잖아? 답이 없어. 오, 뭘까? 400판, 와! 죽어버리기 쿨템의 후회라고? <laughs> 거기까진 아니고, 임마. 너무 많이 갔잖아. 순삭이지, 순삭. 피갈퀴 바이가 뭔지 보여줄게. 호호호.
아, 우리 아갈리가 적당히 죽어야 되는데 리븐을 너무 많이 키워. 베인 잘하는데? 저 거의 덕분급이야. 야, 얘 모랑 사는 거부터 해가지고 덕분급이라니까? 아! 저런 거 보면은 좀 그렇긴 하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패로 갑니다! 패로 갑니다! 패로! 아! 아! 진짜 아깝다. 포션 없냐? 나 죽었다. 하! 히모띠. 아, 어떡하냐. 안 되겠다. 제가 피갈키를 간 이유는 바이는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바이는 마이처럼도 쓸 수 있으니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렇게 첫 잘릴 때 동안 애들이 미드를 맞게 냅두고 저는 운영을 하는 거죠. 야, 이거 바론이다. 아니, 바론이잖아. 야, 궁 켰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벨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속 빠른 거 봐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빅토르 베인이 멱살 잡고 간다고? 아니, 근데 나도 님들 되게 잘했고 잘 컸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? 네, 저도 칭찬 좀. 일이 미쳤. 야야야야! 프리딜! 내가 트위치만 봐야겠다. 내가 궁 꽂으면 일단 한 명은 잡을 수 있어. 내가 녹여봄.
적을 처치.
야, 안 돼! 안 돼! 아, 쫄 수밖에 없지. 아, 내가 궁이 없는데 쟤 어떻게 이겨.
처치.
나이스! 개세죠, 님들! 팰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얘 트위치 지금 나한테 궁 물리면 죽는다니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너 내가 궁 있으면 죽인다 했지? 야, 어떡하냐? 아! 살고 싶어. 야, 베인아, 무리야. 무슨 매드무비 얼마나 본 거야. 크, 바이 좋아, 솔직히. 뭐하냐, 트위치야. 어? 너 거리 주면 죽는 거야, 임마. 야! 파랑이 좋겠구만, 두배야. 파랑이 좋지? 역시 신한카드야. 으아, 1연승, 아, 1연승. 1연승이라도 하기 싫다. 1승? 1승이라고 해야 되나요? 1연승은 아니잖아.